오늘은 에코 정글인데 버프를 먹고 생각보다 많이 좋아진 것 같아서 앨리스 건너뛰고 마이 건너뛰고 에코 기초 강의 해보겠습니다. 일단 제가 인게임을 준비했기 때문에 어떨 때 뽑아야 좋을지 인게임에서 설명해드릴게요. 룬은 대표적으로 어수학이랑 선제공격이 있는데 어수학은 초반이든 후반이든 딜 측면에서 되게 무난하기 때문에 드는 거고 밑에는 다 똑같아요. 보조룬은 영감인데 에코는 특이하게도 외상이라는 룬을 드는데 이게 왜냐면 에코는 모든 측면에서 템이 있고 없고 차이가 되게 커요. jungling이든 교전이든 템이 조금이라도 더 나오면 jungling이 대폭 빨라지고 갱킹 각이나 뭐 킬각 이게 되게 범위가 넓어지기 때문에 외상을 드는 거고, 외상을 들었을 때 신발이나 웃통을 가는데 강타쿨이나 점멸쿨이나 벨트쿨 이런 거를 좀 줄이려면 웃통을 가는 거고, 신발 이거는 모든 측면에서 되게 무난하고 좋은 룬이기 때문에 이렇게 갈 수도 있고 이렇게 갈 수도 있고, 저 같은 경우에는 외상이 굳이 필요 없으면 이렇게 가는 경우도 있어요. 이게 선제 공격을 가는 이유 중 하나인 게 여기서 3개의 룬이 필요한데 2개밖에 못 쓰니까 선제 공격을 들어서 3개 다 챙기는, 그래서 영감을 가는 이유도 있어요. 선제 공격 같은 경우는 초반에 그렇게 강한 룬이라고 생각은 안 하지만 후반에 좀 템이 나왔을 때 골드랑 딜이 급격하게 증가하기 때문에 이 룬도 정말 모든 측면에서 되게 다 좋아요. 그리고 여기서는 보물사냥꾼은 고정이고 사냥의 증표는 킬관우를 많이 할 것 같다. 티어가 낮으면은 교전이 되게 자주 일어나기 때문에 가는 것도 좋고, 초반 딜이 너무 약해서 좀 힘들다 그러면은 돌발 일격 초반 마관이 되게 크니까 이거 가서 초반 딜 챙기면 돼요. 밑에는 공속 고정이에요. 밴은 카정에 되게 빡센 킨드레드나 카정의 템포가 매우 빠른 니달리 밴하시면 돼요. 에코의 동선은 기본적으로 풀캠프인데 풀캠프를 도는 동안 우리 팀이 당하는 상황도 있고 막 변수가 되게 많잖아요. 그래서 자주 나오는 상황들 몇 가지만 알려드릴게요. 일단 leash를 받고 정글을 돌아요. 이런 식으로 강타는 이 친구한테 쓰면 돼요. 이 친구의 피를 빨리 깎아서 작은 애로 만든 다음에 빨리빨리 정리할 생각을 해줘야 돼요. 이런 식으로 정리하고 이렇게 풀캠을 도는 도중에 이런 생각을 하셔야 돼요. 이거 내가 이대로 가면 정상적이게 정글을 다 돌 수 있을까? 에코는 초반에 약하다 보니까 우리 미드가 주도권이 없으면 상대가 들어올 확률이 되게 커요. 그래서 이거를 대처하려면은 우리 미드 주도권을 잡아야 되는데 갱킹을 가기 전에 상대가 와드를 했는지 안 했는지 미리 상대 움직임 보면서 jungling 할 때 확인하고 이렇게 갱킹을 가서 이런 식으로 W 깔면 도망갈 곳이 이쪽이잖아요. 이런 식으로 W 깔고 이렇게 잡든 안 잡든 주도권을 잡아서 내가 이후에 정글을 볼 수 있는지 없는지 이거를 생각하면 돼요. 이 3캠프하고 갱킹은 되게 많이 쓰는 동선이기 때문에. 그리고 다른 한 가지 동선 더 알려드릴게요. 칼레브리 먹으면서 근데 이거 bottom이 라인이 이래가지고 한번 이거 가서 잡을만한데? 내가 이거 킬 먹을 수 있겠다. 그러면 가는 거예요. 이거의 조건은 무조건 가서 킬을 만들거나 내가 킬을 먹어야 돼요. 여기서 실패해버리는 순간 위에 캠프가 다 카정을 당할 확률도 되게 높고 리스크가 있는 갱킹이고, 이걸 잡았을 때 내가 킬을 못 먹으면 리턴이 그렇게 크지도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킬을 먹는 게 되게 중요하고, 그리고 위쪽에서도 똑같이 3캠프 먹고 이거 내가 위쪽으로 갔을 때 못 먹을 것 같은데 하면은 밑으로 이렇게 갱킹을 찌르는 거고, 이런 식으로 상대 미드의 움직임을 보면서 만약 주도권이 있으면 그냥 이렇게 걸어가서 먹으면 돼요. 그리고 밑 3캠을 하면서도 우리 bottom 상황이 이거 가면 내가 잡을 것 같다, 그리고 애들이 와드한 움직임도 없다 그러면은 가는 거예요. 대신 여기서도 킬을 먹어야 된다는 조건이 있고 위에 캠프를 적어도 2개 정도는 줘야 된다는 리스크가 있어요. 에코는 동선이 그렇게 다양하지 않아요. 템트리 같은 경우에는 1코어는 벨트나 내셔의 이빨을 많이 가는데 상대가 물몸이 많고 내가 좀 기동성이 필요하다 그러면은 벨트를 가는 거고, 내가 평타를 꼭 쳐야 되고 상대가 탱커거나 와디를 좀 해야 되는 챔프다 그러면은 내셔 이빨 가면 돼요. 저는 보통 이 친구를 되게 좋아해요. 에코의 딜의 핵심은 Q와 E가 아닌 이 3타예요. 이 3타를 무조건 터쳐야 되는 건데 보통 에코의 콤보가 뭐 이런 식으로 EQ를 쓰고 평타 때리고 평타 이런 식으로 3타를 넣는데 이거는 점멸로 막 피하는 경우도 있고 상대가 안 당해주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럴 때는 이 벨트를 이용하는 건데 일단 먼저 보여드릴게요. 벨트를 이용하면 3타가 되게 빨리 터지는데 이게 뭐냐면 에코는 기본 공격을 때렸을 때 이렇게 느리잖아요. 중간에 벨트를 섞으면 어떻게 되냐면 평 벨트 평, 좀 더 빠르게 해볼까요? 평 벨트 평, 이런 식으로 평캔이 되니까 3타를 더 빨리 때릴 수 있는 상황이 나와요. 그래서 벨트를 가는 것도 있어요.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2평을 하고 벨트 평, 2평 벨트 평, 2평 벨트 평. 캔슬이 되잖아요. 여기다 Q만 던지면 되니까 이게 몸에 익어야 돼요. 이거를 그럼 응용하면 EQ 평 벨트 평 이런 식으로. 그러면은 애들 거의 다 원콤에 녹아요. 이것만 알고 있으면 다른 응용할 거 다 알아서 되니까 픽창에서는 전적 검색을 한 다음에 우리 팀 mid top이 AD 챔프를 쓸 때 사용하시면 돼요. top은 거의 다 AD 챔프를 다 쓸 텐데 미드가 요즘 핫한 세트나 요네, 야스오, 제드, 이렐리아, 판테온 이런 거 쓰는 유저면은 그때 뽑으시면 돼요. 에코라는 챔피언 자체가 막 1대1 하는 이런 챔프가 아니고 우리 팀을 이용해서 성장하는 챔프예요. 계속 우리 팀의 상황을 보고 우리 팀을 이용해서 내가 어떻게 이득을 볼지 이거를 가장 중요하게 봐야 돼요. 상대가 그브기 때문에 2렙에 들어올 수 있잖아요. 저 친구한테 와드를 해달라고 하고 초반에 카정 방지 와드나 이런 거를 다 사용하셔야 돼요. 근데 상대가 역buff는 아닌데 아트록스가 위에서 나왔잖아요. 우리 팀 레드구나. 이후에는 3렙을 찍고 빠르게 움직여야 돼요. 어차피 이 상황에서 상대 칼날부리에 들어가봤자 2렙이기 때문에 할 것도 없고 그브가 오는 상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3렙을 찍고 이동을 해요.
그브가 당연하게도 미드에 보였고 3레벨 찍고, 근데 여기서 우리 팀 bottom이 죽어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채팅에 다 빠졌다고 나와 있거든요. 이거를 이용해서 깊게 갱킹을 가요. W는 상대 예측해서 여기서 상대 정글 들어갈 것도 없고 할 게 없으니까 바로 집을 찍고 위에 정글로 가려고 해요. 교륙이랑 인장. 에코는 인장이 되게 잘 맞는 챔프라 인장을 구매할 수 있으면 인장을 무조건 구매해야 돼요. 상대 그브는 밑에 있을 거고 백 핑을 찍어줍니다. 초반에 이런 식으로 팀을 이용해서 내 성장을 하는 게 되게 중요해요. 원래는 안 되는 갱킹이지만 교륙이랑 인장까지 나왔으니까 충분히 해볼만 해서 여기서 사일러스가 안 보이지만 이쪽 시야만 깊게 뚫고 그브의 위치 찾고 이후의 상황 보면 되겠죠. 이제는 템도 잘 나왔고 킬도 잘 먹은 상황이에요. 이때는 꼭 jungling을 해야 되는 타이밍이다, 이거를 알고 jungling을 하시면 돼요. 이게 그브가 top에 안 붙을 줄 알았는데 붙는 상황이라 저도 붙고 있어요. 좋은 상황 나왔고 라인을 밀어줘요. 저만 잘 큰 상태고 우리 팀은 좀 힘든 상태라 여기서 책임감을 갖고 잘 해야 돼요. 지금은 템은 잘 나왔는데 jungling을 안 한 상태니까 위에 캠프부터 밑에 캠프로 싹 쓸어요. top 게임을 할 거였으면 밑에서 위로 가는 거고 bottom 게임을 할 거면은 위에서 밑으로 가는 건데 저는 bottom 쪽에서 게임을 하려고 위에서 밑으로 가고 있어요. 에코가 잘 커도 막 카정이 잘 되는 챔프라가 아니라 이 강타를 썼으면은 더 좋은 상황 나오는데 거리가 살짝 아쉽네요. 여기서 6렙 이후에 플레이가 되게 중요하거든요. 제가 이후에 어떻게 하는지 볼게요. 예, 제압은 좋지만 그래도 우리 bottom이 다시 복구하는 상황이 나왔고 지금 나쁘지 않은 상황이에요. 전령과 용이 살아있는데 상체 3대3 했을 때 당연히 저희가 이기니까 전령 시야를 뚫어주면서 에코를 오랜만에 하다 보니까 점프를 좀 썼네요. 이후에 계속 안 좋은 상황이 나왔거든요. 이때는 우리 bottom이 자이라라 막 CC가 강력한 것도 아니고 어쩔 수 없이 계속 top dive나 top 게임을 해야 돼요. 상황이 되게 안 좋은데 어떻게 게임하는지 좀 볼게요. 계속 top dive 위주로.
여기서도 똑같이 우리 잭스를 이용해서 싸움을 하는. 징크스를 잡을 수 있는 상황이 아니면은 계속 딴 곳에서 이득을 봐야 돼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